우와. 안녕하세요. 오늘은 동물원에 갈 겁니다. 동물원인데 펭귄들이랑 같이 산책할 수 있는 동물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늑대도 있고 북극곰 수영하는 것도 볼 수 있고 제가 좋아하는 레서팬다도 있고. 그런데 가격이 1,000엔이야. 10,000원이 안 됩니다. 안 갈 이유가 없어. 거리가 좀 있어서 빨리 가야 돼요. JR 패스.
Okay, may I have your passport?
はい.
Okay, so your pass is Furano pass, right?
はい.
Okay. Okay, let me show you information first.
はい.
Okay, the pass
Now I wanna go Asahikawa.
Asahikawa today, right?
はい, now, today.
Today, okay.
In Tokyo train, can I eat ekiben?
No problem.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Yeah. Okay, you can eat lunch box. Okay.
Okay. Have a nice day.
Okay, have a nice day. Bye.
다행히 대기줄이 없네. 근데 기차가 방금 떠나가지고 1시간 기다려야 돼. 동물원이 입장 마감이 오후 3시고 펭귄 행진이 2시 반이거든요. 11시 기차 타서 12시 25분 도착하면 호텔에 짐도 맡겨야 돼. 종류가 엄청 많다. すみません。これください。駅弁 북해도산이라는 것 같아요. 해산물 냄새. 찰밥이야. 찰밥이네. 밥이 맛있다. 참치 통조림보다 약간 짜고 더 맛있어요. 생선알은 약간 비릿한데 뭔지 모르겠네. 생선 구이랑 밥이랑 같이 먹는 느낌.
와, 뭐야, 여기 눈이 왜 이렇게 와? 이 날씨에 동물원 하나? 지금 12시 46분인데 12시 40분 때 또 지나갔어. 1시 10분까지 기다려야 되네. 아, 한 틱씩 계속 어긋나네. 요걸 보러 가는 거거든요. 황제 펭귄이래요. 이게 그냥 펭귄이 아니라. 진짜 복숭아 맛이다. 줄 서서 기다리고 계시네. 천천히 하려고 해도 이게. 버스가 동물원 모양이야.
乗りましたら中ほどへ。
뭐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いってらっしゃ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らっしゃいませ。左側にございます。
여기 main gate고 물개. 와, polar bear. 미친. 펭귄. 하마랑 기린도 있어? 와, 물새마을. 맹수는 뭐야? 와. 발이 신기하게 생겼어. 우와. 뱃살 부딪혔어. 되게. 저 어릴 때 애니메이션의 핑구 거기에 나오던 건데. 우와. 미쳤다.
Kasih lagi. Udah foto sini.
와. 코앞이다, 코앞. 쟤는 자네. 와, 진짜 크다. 야생에서 만나면 진짜 꼼짝도 못하겠다. 우와. 북극곰이 있다고? Oh my god, oh my god. 귀여워. 우와.
와, 진짜 개 귀엽네. 이제 2시 반 다 돼가는데. すいません。ペンギンウォークどこですか？
あ、ペンギンウォーキングは、こちらずっと下探していただいたら、みんな並んでるんでわかると思います。
あ、はい。はい。
で、まっすぐ行って、右に曲がって、こう下がり下がりです。
はいはい。
じゃあ皆さんこうやって待ってますんで、行ってらっしゃいませ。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저기고만 사람들이 모여있네. 사람 봐. 와, 사람 봐. 펭귄이 어디까지 걸어가는 거야 이거? 오, 온다 온다. 야, 근데 내가 상상하던 거랑 다르다. 약간 사람 많이 없는 데서 조용히 볼 줄 알았는데 이게 사람이 너무 많네. 안 보여요. 와.
な一歩下がっとったよな。
<laughs> 멈췄다가 걸었다가 하네. 와. 아장아장 걷는 것 봐.
ここ通れなくなりますよ。
와, 여기 냄새가, 똥 냄새가 왜 이렇게 나냐? 오, 와. 미친.
あ、すごい。
냄새의 정체가 막 떠다니네. 와, 미친. 와, 나 3시 됐다고 입장 마감된 사이렌인 줄 알았는데. 뭐야, 알람 끝났어? 와, 이게 하울링이구나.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때까지 갔던 동물원 중에서는 제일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 황제 펭귄 보는 것만 사람이 좀 있었고, 전체적인 후기는 흥미로웠다. 제가 어디 가서 늑대, 하마 보겠습니까? 그런데 아무래도 동물들이 갇혀있으니까 좆간이 미안. 마감 시간 되니까 사람 없어졌다. 히토리 데스. 오차즈케 세트. 이 육수나 녹차 부어 먹는 오차즈케가 궁금하더라고요.
お待たせしました。タイカー飯定食です。釜熱いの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はい、こちら very hot。OK。
베리하토.
で、これお茶漬けなので、最後にご飯入れて食べます。
오차즈케.
お茶漬けです。はい。お水入れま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약간 찰기가 아니네, 밥에. 누룽지도 있고. 도미만. 와, 딱 도미 찜기에 딱 찐맛. 쫄깃쫄깃하니. 육수를 이렇게 해서 그냥 먹는 건가? 밥에 기본적으로 간이 되어 있고 맛있네. 육수는 약간 어묵탕의 연한 맛. 연한 어묵탕에 밥 말아 먹는 느낌. 근데 양이 0.5인분인데? 디저트도 주네. 이 모찌인데 흑설탕 시럽이랑 인절미 가루랑 같이 버무려가지고 먹는 느낌. 맛있다. 부모님이랑 오기 좋은 느낌. 근데 배가 반도 안 찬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上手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Today guest from
Yes.
韓国じゃない？
あ、こりゃ、オッケー、オッケー。
<laughs> 조크 조크.
出しておきます。
조크 조크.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샤워실, 드라이기도 있고 깔끔하네. 화장실. 오, 뭐야, 2층 침대 좋다. 책상도 있고. 여기가 1인실인데 3,960엔, 37,500원 정도? 창문도 조그만하게 있고. 삿포로에선 이 가격이면 도미토리거든요? 근데 여기 진짜 싸다. 냉장고도 있어. 소반. 옆에 방음이 안 돼서 침묵의 먹방. 세계 최초의 컵라면입니다. 이거는 맛있다고 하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찾았어요. 여기. 육개장에서 매운맛이 70% 빠지고 짠맛이 더 추가된 맛입니다. 넘어갈게요. 크림 향이 진짜 좋고 빵 카스테라 부드러운 그 싼 생크림 맛이 아니에요. 오늘 동물원 갔다 왔는데 재밌었습니다. 제가 언제 황제 펭귄이 산책하는 걸 옆에서 같이 걸어가면서 보겠습니까? 늑대 하울링하는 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넘어갈게요.